주간 에이치엘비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지난주에 업로드한 에이치엘비 영상의 썸네일입니다. 추량파는 해당 방송에서 에이치엘비의 목표가를 예고했었고 이어서 텔레그램 채널을 통해서 공개했습니다. 주식 격언에는 언제 사느냐보다 언제 파느냐가 더 중요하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에이치엘비의 장기 투자자라고 하더라도 추량파처럼 이천십구 년 최고점에서 매도 후 저점에서 재매수한 투자자라면 주식수가 두 배 이상 늘어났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대응 없이 그대로 보유한 투자자라면 오랜 시간 기회비용만 소진하며 정신적으로 부담이 큰 시간을 보냈을 수도 있습니다. 그나마 지금까지 보유했다면 기회라도 있겠지만 이미 손절한 분들이라면 투자 손실은 물론이고 몸과 마음이 피폐해졌을 것입니다. 추량파는 계좌 공개를 통해 밝혔듯이 개인적으로 장기 투자 목적으로 에이치엘비를 보유하고 있고 공식 추천하여 적지 않게 비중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에이치엘비를 적지 않게 보유하고 있음에도 오월 십삼일에는 멤버십 회원들에게 사 퍼센트 이하 시가인 삼만 오천 원에 추가로 추천을 하여 단기 대응 목적으로 현재까지 보유 중이며 오월 이십사일에는 단타 목적으로 사만 육천이백 원에 추가로 추천하였습니다. 단타 진입 물량의 경우에는 지난주 화요일에 추천하여 금요일 시가인 오만 천오백 원에 청산하며 삼 일 만에 두 자릿수 수익률로 단타 공략에 성공하기도 했습니다. 본 방송을 시청하시는 구독자님들도 무조건 장기 보유를 하겠다는 생각보다는 보유기간에 따라 계좌를 분리해서 세부적인 목표가를 설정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장기와 중기, 그리고 단기 목표가를 세분화하고 그에 맞는 대응을 하다 보면 적절한 시점에 익절을 할 수 있는 스킬이 생기며 반대로 조정을 받을 때 저렴하게 재매수할 수 있는 멘탈도 생기게 됩니다. 주식은 바닥일 때 공포를 느끼고 고점일 때 부푼 희망을 갖게 만드는 특성이 있습니다. 저점에서 멘탈을 유지하고 고점에서 냉철한 대응을 원하신다면 변곡점마다 지속적으로 손절과 익절을 하는 훈련이 필요할 것입니다. 이번 주 에이치엘비는 지난주 일 차 상승 파동 이후 숨고르기를 하며 건강한 기간 조정을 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의 횡보 구간은 지난 이 년간 가장 큰 매물대를 통과하는 구간입니다. 금요일에 흐름을 저해할 수 있는 일봉이 찍히기는 했지만 추세적으로 하락할 가능성은 커 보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단기 조정을 보인다면 주요 변곡점마다 추가 매수를 하는 것도 좋은 전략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지난 한 주간 공매도의 흔적을 통해 주가의 향방에 대한 힌트를 얻어보겠습니다. 공매도 잔고가 줄어든다고 주가가 무조건 상승하는 것도 아니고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 삼월 기준으로 코스피에서 공매도 잔고가 가장 많이 늘어난 종목은 에스케이스퀘어였습니다. 공매도 잔고가 무려 삼백 퍼센트 이상 늘어났지만 삼월의 주가는 오히려 상승했습니다. 그러나 사월과 오월에는 급속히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같은 기간에 공매도 잔고가 가장 많이 줄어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공매도 잔고가 육십 퍼센트 정도 줄었는데 삼월 주가는 오히려 소폭 하락하였습니다. 그러나 사월과 오월에는 추세적인 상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처럼 공매도의 포지션은 일정한 룰이나 패턴대로 움직이는 것도 아니고 단기에는 영향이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장기적으로는 분명히 영향을 줄 수밖에 없으며 상승 모멘텀이 있는 상황에서는 좀 더 선제적으로 반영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특히 세력주의 공매도 포지션에 대한 적극적인 분석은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훌륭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 에이치엘비의 대상승을 이끈 것은 십 일 동안 백만 주를 넘게 숏커버링한 공매도의 역할이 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상승 파동에서도 공매도는 주가 급반등을 조력해준 든든한 용병이 되었는데 향후 이들의 포지션을 통해서 여러 가지 투자 아이디어와 전략을 짜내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에이치엘비의 공매도 현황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에이치엘비의 재료와 뉴스에 대해서는 워낙 많은 유튜버들이 기사 내용을 소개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생략하기로 하겠습니다. 다만 뉴스 기사를 그대로 옮기는 방송을 듣는 것보다는 직접 기사 내용을 확인하며 필요한 부분을 검색하는 것이 훨씬 더 정보를 체득하는 데 용이하며 체계적이고 오랫동안 기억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는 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우선 코스닥의 시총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이 지난주에 이어 이번 주에도 일 위에 랭크되어 있으며 에이치엘비 또한 지난주에 이어 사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시총 상위권 종목들의 순위 변화가 거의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코스닥 공매도 잔고금액 순위를 보시겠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이 지난주에 이어서 일 위에 랭크되어 있으며 에이치엘비는 이천사백이십사억으로 이 위에서 삼 위로 내려선 모습입니다. 시황이 긍정적인 종목에서 공매도 잔고가 줄어든다면 단기 조정을 보일 때 좋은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공매도 비중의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에이치엘비 공매도 비중은 오월 십일을 정점으로 하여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최종 집계일인 오월 이십오일에는 사 점 칠사 퍼센트까지 줄어들었는데 공매도 비중의 감소를 통해서 공매도 세력의 심리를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이번에는 공매도 잔고의 일간 추이를 통해 좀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오월 십일 칠백구만 육천이백십구 주를 정점으로 하여 십 일 거래일 동안 추세적으로 잔고가 줄어드는 모습입니다. 최종 집계일인 오월 이십오일에는 오백만 주를 위협하는 수준까지 떨어졌는데 에이치엘비 공매도에서는 round figure라고 할 수 있는 오백만 주가 깨질 수 있을지를 주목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공매도 잔고의 주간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삼월 십일일 오백이십이만 삼천이십삼 주로 저점을 찍고 나서 지속적으로 잔고가 늘어나다가 오월 십삼일 육백칠십삼만 삼천팔백사십팔 주를 기점으로 급격히 잔고가 줄어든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난주 평균은 오백오십오만 주였는데 이번 주 삼 일간 평균은 오백이십오만 주로 눈에 띄는 감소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공매도의 월간 추이와 주가 차트를 교차해서 비교해 보겠습니다. 파란 봉차트는 월간 평균 공매도 잔고 수량을 표기한 것이며 핑크색 라인은 월간 평균 주가를 표기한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에는 권리락 기준 칠만 삼백칠 원으로 월평균 최고 주가를 기록했으며 이십이 년 오월 현재 평균 주가는 사만 삼백구십이 원입니다. 최근 공매도 잔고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칠백십만 칠천삼백사 주로 월평균 정점을 찍은 이후에 등락을 거듭하였는데 이번 달에는 사월에 비해 조금 감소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공매도 잔고와 주가의 상관관계를 과거 상승 시기의 사례와 비교하며 좀 더 디테일하게 들여다보겠습니다. 우선 역사적 최고점을 찍었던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사일을 전후해서 공매도 잔고와 주가의 상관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상승 파동이 나오기 전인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칠일에는 오백구십삼만 주로 정점 부근에 있다가 일 차 상승 파동의 끝자락에서는 사백구십오만 주로 육 일 만에 구십팔만 주를 상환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공매도 세력들은 주가가 역사적 최고점을 찍은 시월 이십사일까지 별다른 비중 축소 없이 버티다가 커다란 손실을 보게 되었습니다. 물론 사실상 무한공매도까지 가능하다고 할 수 있는 국내 공매도 제도의 현실에서 에이치엘비 공매도 세력들은 꾸준하게 매수평단을 고점에서 유지하며 손실을 상당 부분 상쇄했다는 점에서 다시 한번 공매도 제도의 개선이 절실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전고점이라고 할 수 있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 칠일을 전후해서 공매도 잔고와 주가의 상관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나노코박스에 대한 기대감이 생기기 직전인 이십일 년 팔월 십이일에는 칠백이십오만 주로 정점 부근에 있다가 상승 파동의 끝에서는 오백삼십만 주로 백구십만 주나 상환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공매도를 패닉에 빠뜨린 학습 효과가 영향을 미쳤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아시다시피 나노코박스는 유튜버들의 희망사항이었을 뿐 추량파가 베트남 행정을 문제 삼으며 우려했던 대로 유튜버들의 꿈은 현실화되지 못했습니다. 이런 이유로 공매도 세력들은 손실을 만회하는 시간을 충분히 확보했다고 분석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최근 삼 개월 주가와 공매도 잔고를 교차해 보겠습니다. 상승 파동이 나오기 전인 오월 십일에는 칠백구만 주로 정점을 찍었다가 단기 최고가를 찍은 오월 십구일에는 오백육십만 주를 기록하며 백사십구만 주가 감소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매도 세력들은 자신들이 베팅한 종목에서 확실한 상승 모멘텀이 없다고 판단하거나 추세의 정점이 어느 정도 예상이 된다면 적극적으로 대응하며 매수 평단을 높이는 경향이 많습니다. 그러나 오월 이십오일 공매도 잔고가 오백오만 주로 줄어든 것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이번에 공개된 간암과 선낭암에 대한 재료에는 공매도 세력들이 적지 않은 부담을 느낀다는 것이 데이터로 확인되었다고 분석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추세가 언제까지 이어질지가 관전 포인트라고 할 수 있으며 추량파가 지속적으로 분석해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공매도의 향후 포지션을 가늠할 수 있는 대차잔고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확인한 대로 최근 공매도 잔고는 줄어들고 있지만 대차잔고는 크게 줄어들지 않은 모습입니다. 공매도 세력이 쉽게 물러서지 않고 결전을 치르겠다는 의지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유월 아스코부터 구월 에스모까지 이어지는 상승 모멘텀 속에서 하방이 경직되어 있고 상방은 열려있다는 분위기가 조성되었기 때문에 저가 매수에 대한 부담으로 대차해놓은 물량을 공격적으로 사용할지는 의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에이치엘비 주가와 공매도 평균가를 교차해서 비교해 보겠습니다. 오월 십일부터 시작된 급반등 속에서 공매도 세력이 손실을 보았었지만 최근 우하향 횡보 구간이기에 공매도 손실은 조금 상쇄된 분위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의 일간 공매도 현황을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오월 십육일 백삼십구만 칠천칠백팔십사 주로 정점을 찍고 하락하는 모습입니다. 이십사일 백육만 삼천육백삼십팔 주에서 이십오일에는 백만 주가 깨진 구십오만 육천칠백오십삼 주를 기록하며 며칠 사이 잔고가 줄어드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의 주간 공매도 잔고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엘생의 공매도 잔고는 지난주에 비해서도 늘어났으며 저점이었던 삼월 사일에 비해서도 적지 않게 늘어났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의 공매도는 단순 참고용으로만 활용하면 좋을 것이고 그룹주 전체의 분위기는 에이치엘비 공매도를 통해서 확인하시는 게 현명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번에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의 주가와 공매도 평균가를 교차해서 비교해 보겠습니다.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엎치락 뒤치락하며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을 통해서 에이치엘비 그룹주 전체의 상승 추세를 꺾어보겠다는 의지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향후 공매도의 포지션을 예측할 수 있는 대차잔고의 일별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엘생의 공매도 세력은 대차잔고를 꾸준히 늘리며 한바탕 결전을 치르겠다는 의지를 엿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이치엘비 그룹주의 최근 일 년간의 주가를 에이치엘비를 기준해서 교차 비교해 보겠습니다. 지난해 오월에 비해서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의 흐름이 여전히 가장 좋으며 다음으로 에이치엘비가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에이치엘비제약과 에이치엘비글로벌은 일 년 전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최근 추세는 모든 그룹주들이 비슷한 흐름으로 진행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난주 방송에서는 에이치엘비가 오월 십삼일부터 사실상 보유자의 영역이 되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주 우하향 기간 조정은 신규로 진입한 투자자나 단타로 대응한 투자자들에게는 실망감을 주기에 충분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저점에서 매수한 기존 보유자라면 흔들림 없이 추세를 지켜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만큼 주식은 멘탈 싸움이며 싸 보일 때 매수하고 비싸 보일 때 팔겠다는 가장 단순한 원리를 숙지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고점 대비 코스피의 차트입니다. 참고로 고점 대비 하락률을 체크하는 것은 반등 시기를 체크하는 중요한 기준과 포인트가 됩니다. 이 부분은 다음의 시간이 된다면 자세히 언급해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코스피는 고점 대비 무려 이십 퍼센트가 넘게 하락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추량파가 처음 종목을 추천한 지난해 십일월 팔일을 기준으로 계산해도 십일 퍼센트가 넘게 하락하였습니다. 지수에서 일 퍼센트는 종목에서 삼 퍼센트 이상 영향을 주기 때문에 개별 종목에서는 육십 퍼센트가 넘게 하락한 종목도 상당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코스닥 또한 고점 대비 십칠 퍼센트가 넘게 하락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에이치엘비의 추세의 상단이 어디까지 이어질지는 모르겠지만 결국은 정점을 찍고 또다시 조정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번 상승 파동이 오기 전에 오랜 기간 하락과 횡보에 지친 에이치엘비 투자자들 중에는 본전만 오면 청산하겠다고 다짐하신 분들이 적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막상 주가가 상승하고 모두가 상방을 바라보게 되면 어느덧 초심을 잃고 분위기에 편승하게 됩니다. 다음은 추량파의 매매 철학에 대해 간단히 언급하고 방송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당연한 말이지만 주식 투자자라면 지수가 상승하는 장을 좋아하실 겁니다. 그러나 주식판의 진정한 승부사라면 횡보하는 장에서도 상승장 수익률에 크게 밀리지 않은 투자 성과를 보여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주식의 고수라고 인정을 받으려면 하락장에서도 손실을 최소화하며 보합권에서 수익률을 유지할 수 있어야 하고 횡보장에서도 의미 있는 투자 성과를 보여줘야 할 것입니다. 물론 상승장에서의 높은 수익률은 너무나 당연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추량파가 이월 팔일부터 멤버십을 하고 있는데 추량파의 투자 성과가 궁금하신 분들은 한 번쯤 가입을 해서 추천 종목의 매매 현황을 체크해 보시는 것도 투자 인생에서 나쁜 선택이 아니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실 것입니다. 추량파는 주식판에서 돈을 벌려면 하락장에서는 가급적 손실 없이 잘 버티고 상승장에서는 수익을 극대화하면 된다는 말을 자주 합니다.
그렇게 쉬운 투자 방법이 세상에 어디 있냐고 반문하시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추량파 멤버십에 입장하셔서 검증해 보신다면 충분히 가능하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지난주에는 추량파가 목표가를 공개했었는데 주식은 매수도 분할로 하고 매도도 분할로 하는 것이 확률적으로 좀 더 높은 수익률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부적인 매수가를 정해놓고 분할로 매수를 하거나 세부적인 목표가를 정해놓고 분할로 익절하는 습관은 주식 투자자에게 가장 중요한 투자 습관이라는 점을 늘 염두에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지난주에도 강조했지만 장기 투자자라고 하더라도 장기 투자 관점은 유지하되 변곡점마다 목표가를 세분화하여 부분적으로 익절을 하고 익절된 물량은 조정 시 재매수를 하는 전략은 추량파가 권장하는 가장 합리적인 매매 방법의 하나입니다. 방송을 마치기에 앞서 무료로 입장 가능한 추량파 텔레그램 채널과 에이치엘비 단톡방 입장 방법에 대해 안내드립니다. 추량파 텔레그램 채널은 국내외 고급 유료 증권 정보를 활용하고 분석하여 장전에 지속적으로 글로벌 시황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글로벌 시황을 통한 국내 증시의 향방이 궁금하시다면 구독을 하시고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접속하시면 됩니다. 또한 에이치엘비 단톡방은 에이치엘비 그룹주에 대해서 허심탄회하게 토론을 하는 방입니다. 참고로 에이치엘비 단톡방은 현재 칠백팔십여 명이 넘게 참여하고 있고 누구나 자유롭게 토론할 수 있는 방입니다. 텔레그램에 생소하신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카카오톡은 광고 도배글이 너무 많기도 하고 카카오에서 도배글에 대한 제재나 관리도 안 해주기 때문에 불법 광고에서 자유로운 텔레그램에서 개설되었다는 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텔레그램의 장점은 나중에 가입을 해도 이전에 공개된 자료를 모두 보실 수 있다는 것에 있습니다. 추량파 텔레그램 채널에 가입하시면 오월 이십이일 공개된 추량파의 에이치엘비 목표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텔레그램 채널은 추량파를 신뢰하신다면 누구나 무료 입장할 수 있으며 추량파 유튜브를 구독하시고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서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금일 방송을 마치겠습니다.